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외국 기업이 미국에 공장을 지으면 거액의 보조금을 주는 정책을 미국 정부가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만약 이런 변화가 현실화되면 미국에 직접 투자를 결정했던 우리나라 기업들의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세계를 놀라게 했던 중국의 인공지능 모델 딥시크에 대한 다양한 분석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충격은 있겠지만 미국 중심의 인공지능 시장이 오히려 더 견고해질 수 있다는 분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좀 들어보겠고요. 물에 완전히 잠겼던 침수차의 수출을 허용하는 법안이 발의됐다고 하네요. 어떤 배경인지 이 소식도 좀 들어보겠습니다. 1월 31일 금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자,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 한국경제신문의 나수지 기자, 손석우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즘 미국 뉴스가 우리나라 뉴스들보다 훨씬 더 중요해서 대체로 저희들도 <laughs> 미국 뉴스들을 중심에 놓고 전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에서 약속했던 보조금 지급을 트럼프 행정부가 전면 재검토하겠다.
네. 네.
안 줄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네요.
네. 네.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우려했던 시나리오들 중에서 가장 걱정했던 시나리오가 점차 현실이 되고 있는 양상이죠. 우리가 그 설 연휴 기간 동안 그 미국 상무부 장관 지명자 하워드 러트닉에 대한 미국 상원 인사청문회가 열렸었고요. 여기에서 여러 질문들이 나왔는데 보조금에 대한 질문이 집중적으로 나왔습니다. 즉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그 바이든 행정부 시절에 그 반도체법, 칩스법이라고 하죠. 여기에 근거해서 이 주기로 한 반도체 보조금 지급을 이행하겠냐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이 러트닉 지명자가 말할 수 없다. 내가 읽지 않은 무엇을 이행할 수 없다. 이렇게 답을 했고요. 이 반도체법에 대해서도 검토해서 제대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원칙적인 재검토 발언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 이걸 허투루 들을 수 없는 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취임 초기부터 뭐 아시겠지만 수십 개 행정명령에 사인을 하면서 뭐 이른바 바이든 행정부 지우기에 나서고 있거든요.
예.
지금 이것도 주무장관이 임명되기 전에 우리 기업들과 연관된 각종 보조금들에 대한 제동을 거는 이런 조치들이 또 취해져서 우리를 또 놀라게 했었죠. 백악관 예산관리국에서 반도체 인센티브 프로그램, 뭐 청정 차량을 위한 세액공제, 이건 전기차에 해당되는 거고요.
예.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이거는 또 배터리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포함된 연방 차원의 보조금과 대출금 지출을 잠정 중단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거든요. 물론 이거는 이제 그 민주당 소속 주지사들이 있는 22개 주의 법무장관들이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워싱턴 연방법원에서 일단 보류해라 이런 명령을 내리면서 결국 백악관이 철회를 하긴 했거든요.
보류하라는 건 이제 말 바꾸는 걸 보류해라는 거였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이 러트닉 지명자도 법원 명령이 나온 이후에도 또 이 인사청문회에서 또 이 보조금 얘기에 대한 원점 재검토 발언을 한 거란 말이죠. 이런 전반적인 흘러가는 상황들을 보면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사실상 어떤 수를 쓰든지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이래서는 안 되는 건데, 사실은 이래서는 안 되는 건데, 미국 정부의 약속을 믿은 거지 바이든 개인의 약속을 믿은 게 아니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네. 물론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미국이 다음에는 무슨 약속을 하든 저거 정권 바뀌면 뭐 다 없어지는 약속인데 하면서 미국 정부의 약속을 누가 믿겠어요?
누가 믿겠어요. 네. 그래서 이거 자체에 대한 이게 소탐대실이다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미국 내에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긴 하나 또 우리 입장에서는 저거 정권 바뀌면 줄지 안 줄지 제대로 몰라라고 하는 예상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분위기는 그랬잖아요.
네.
또 그때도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래서는 안 되긴 안 되는 거지만 세계의 많은 정부들이 또 말 바꾸기를 하고 있으니까.
네. 네.
그런데 기업들은 하여튼 빨리 가기로 결정을 해서 많이 공장들을 짓고 있고 지었는데 우리 기업들은 이거 돈 받을 거 예상하고 지었다가 지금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겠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이게 다 보조금이 연관된 게 우리의 핵심 산업들이잖아요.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이게 보조금 규모도 지금 확약된 것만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 규모고요.
예.
보조금이 줄면 이제 지금 짓고 있는 공장들 뭐 당연히 지연될 수밖에 없고 생산도 미뤄지고 이러면 전반적인 일정에 차질이 빚어지게 되고 이미 또 우리가 투자를 거둘 수 없어요. 이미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투자가 진척돼 있는 이런 시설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 반도체 규모로만, 보조금 규모로만 보면 역시 타격이 제일 큰 건 반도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삼성전자가 이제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의 파운드리 공장 짓기 위해서 370억 달러 최종 투자 규모 결정했고, 이제 지난달이었죠. 막바지에, 바이든 행정부 막바지에 47억 4,500만 달러, 6조 9천억 원 보조금을 지급하는 계약을 최종 정부와 체결을 했지 않습니까? 정말
진짜 준다는 문서에 사인한 거죠.
그렇죠. 정말 막차를 탄 상황이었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이 전략적으로도 이제 중요할 수밖에 없게 된 게, 뭐 인공지능이 대세가 되면서 미국 빅테크들이 이제 주는 이른바 파운드리 수요를 감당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제 테일러시 공장에서 정말 미세 공정, 2나노 공정을 중심으로 이런 수요들을 다 받겠다라는 계획인 거고, 2026년부터 가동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예. 있었는데.
이것도 사실 늦어진 거죠. 그 보조금 지급 같은 것들이 전반적으로 차질이 중단되면서 늦어진 건데, 지금 또 보조금 지급이 만약에 또 중단되거나 늦어지게 되면 이것도 더 늦춰질 가능성도 있고.
하이닉스는 얼마나 받기로 했었죠?
하이닉스는 상대적으로 작기는 한데요. 4억 5,800만 달러, 6,600억 원 정도의 보조금 지급이 이제 이것도
삼성전자의 10분의 1 규모네요.
네. 이거는 뭐 이제 패키징 공장을 미국 아리조나주, 인디애나주에 짓기로 해서 이 정도의 보조금 지급이 결정된 거고, 참고로 우리의 파운드리 경쟁 대만 TSMC는 66억 달러 보조금을 받기로 했는데,
예. 삼성보다 조금 좀 더 투자하기로 했고, 예.
네, 지난해 4분기에 15억 달러에 달하는 보조금을 이미 일부 좀 받은 것으로 TSMC 고위 관계자를 통해서 확인이 됐죠.
4분의 1은 받았네요. 아직 삼성 하이닉스는 돈 못 받은 거예요?
받은 걸로 예, 네, 알려져 있죠.
송금 안 됐어요, 아직?
사실 계약 체결된 것만 봐도 못 받았다고 보는 게 맞겠죠.
예.
거의 막바지에 체결을 했으니까요.
자동차 회사들도 꽤 갔죠, 미국에.
네, 이게 자동차 같은 경우는 현대 기아차가 미국에서 전기차 많이 판매했잖아요. 점유율 2위까지 올랐는데, 이게 동력이 좀 된 게 그 자동차 한 대당 지급되는 7,500달러의 세액공제가 이게 이제 상당히 이제 영향을 미쳤더라고요.
전기차 보조금, 미국 정부가 미국 국민들이 전기차 살 때 주는 보조금.
네. 네, 이게 원래는 미국에서 직접 생산을 해서 배터리나 이런 것도 그 생산지 규정을 다 맞춰야 되는데,
그래야 보조금 주는 거였는데.
현대기아는 아직 조지아주의 공장이 이제 바이든 행정부 때까지는 완공이 안 됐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들어서 수출하는 거에서 처음엔 대상이 안 됐다가 이제 우리 정부의 요구도 있었고 업계에서 계속 요청하니까 리스 차량에 대해서 이제 7,500달러 똑같이 세액공제 받게 됐거든요.
예. 예. 리스용으로 파는 전기차는 봐준다.
네.
그것도 참 명분은 이상해요. 그죠?
뭐 어쨌든 네, 주려고 하니까 그렇게 줄 수 있는 거죠.
<laughs> 하여튼 그때는 노골적으로 한국 도와준 건데 그냥.
근데 이게 없었으면 사실상 미국 지금 전기차의 기술 완성도나 이런 걸 봤었을 때 판매가 어렵기 때문에 이 7,500달러를 받게 되니까 이제 현대기아가 미국에서 전기차를 꽤 많이 판매해서 테슬라 다음으로 2위까지 올라왔었고, 리스용 중에서는 200달러, 월 200달러 미만의 리스용 전기차 6종 중에 절반이 현대기아 모델이라고 했으니까 상당히 선전한 것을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이번에 인사청문회에서도 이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가 나왔어요.
예. 예.
실패한 정책이다. 폄하를 했고 끝내야 한다. 더 확실하게 뭐
현대차한테 리스용 전기차 보조금 주는 거 이거 나쁘다 그런 얘기라는 거죠?
현대기아를 지칭한 건 아닌데 인플레 감축법에 근거해서 주는 전기차에 대한 세액공제가 실패한 정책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게 된 거고, 이건 당연히 현대기아에도 이제 연결이 되는 거고, 2차 전지도 지금 자불안석인 게 결국에는 인플레 감축법에서 역시 AMPC라고 이제 그 배터리는 1kW시당 최대 45달러의 세액공제를 제공하고 있는 것, 이것도 지금 폐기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지난번 LG에너지솔루션 그 실적에서도 확인이 됐지만 AMPC 세액공제 받아도 적자로 전환하는 사례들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네. 예.
그러니까 이 AMPC가 만약에 폐기가 되면 버틸 수 있는 한국 2차 전지 업체가 얼마나 되겠냐, 이런 우려 섞인 전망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2차 전지도.
네.
그래서 이게 참 제일 불편한 게 바로 이런 불확실성이에요. 차라리 적대적으로 하든가 그럼.
네.
아니면 안 하든가. 하여튼 어느 쪽으로든 결정이 되면 기업들은 거기에 맞춰서 알아서 판단할 텐데 이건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 <laughs> 알 수는 없고 그렇다고 그냥 신경 안 쓰기는 또 큰 시장이고.
네.
<laughs> 야.
근데 이번 그 미국 워싱턴 연방법원의 보류 명령이 상당히 상징적인 게 미국 내에서 이제 민주당을 비롯한 트럼프 정책을 견제하는 세력들이 결집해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 뜻대로 이루어지진 않을 거다, 뭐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 불확실성이라는 거죠. 차라리 트럼프 뜻대로 될 거야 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4년은 그럼 저기에 맞춰서 하자가 될 텐데 또 이런 말씀하신 대로 그래도 민주당이 나름 힘을 갖고 있고 그런 주가 많으니 또 거기서는 보조금 주라고 하고 막 싸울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포기할 수도 없고 <laughs>
미국도 정치가 문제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나수지 기자가 준비해 오신 소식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중국의 스타트업 딥시크가 만든 인공지능 모델이 공개된 후에 미국의 인공지능 관련 기업 주가가 하락했고 그래서 오늘 잠시 후에 열릴 우리나라 시장에서 하이닉스가 얼마나 떨어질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모여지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일단은 쇼크는 쇼크인데 뭐 그럴 수도 있지 뭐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분위기가 꽤 많은가 봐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저희 며칠 전에 손경제에서 이 중국의 딥시크가 적은 비용으로 꽤 괜찮은 성능의 AI 모델을 만들어내서 이 AI 학습에 필요한 반도체 기업 주가가 큰 타격을 받았다. 이 내용 전해드렸었는데요.
예.
이게 그때는 굳이 비싼 반도체를 그럼 안 써도 비슷한 성능의 AI 모델 만들 수 있으면 반도체 수요가 줄어드는 거 아니냐라는 분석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반응이 있었던 건데,
특히 엔비디아 칩은 이젠 그렇게 비싼 거 많이 안 사도 될지 모르겠다는.
그렇죠. 그런 불안감이 있었던 건데요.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점점 딥시크의 AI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AI 생태계에 위협이 될 거다, 이런 주장보다는 그래도 미국을 중심으로 한 AI 투자, 반도체 투자는 줄어들지 않고 AI 생태계는 더 확산될 거다, 더 투자가 많아질 거다, 이런 쪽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무슨 논리로 그런 생각들을 한다는 거예요? 들어보죠.
이유를 정리해보니까 한 5가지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앞에 두 가지는 이 딥시크의 AI 모델 자체가 발표한 걸 그대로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건 이 딥시크가 기존 미국의 AI 모델을 베낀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에요.
예.
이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는 자기네 기술로 만들어진 데이터가 딥시크에 의해서 유출되었는지를 조사하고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딥시크가 좀 적은 비용으로 챗GPT랑 비슷한 성능의 모델을 선보일 수 있었던 게 자기네 데이터를 베껴서 그런 거 아니냐.
네. 오픈 AI에.
네, 그렇습니다.
근데 오픈 AI는 오픈한다고 오픈 AI 아닌가요?
네, 그런데 닫혀 있죠.
이름도 그렇게 지어놓고 <laughs> 아직은 공개 안 하고 있어요.
Closed <laughs> 자기네 설계도를 공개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예.
근데 이거를 공개는 안 하고 있지만 자기네 그 챗GPT를 활용해서 이 딥시크의 AI를 훈련시킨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이 의혹을 네, 지금 제기하고 있는 거고요.
의혹이 있다. 뭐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예.
네, 그래서 트럼프 정부에서도 이게 딥시크가 오픈 AI 모델에서 더 작은 AI 모델을 비슷하게 학습시킨 게 아니냐, 이런 상당한 증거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예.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위협인 거죠. 그랬으니까 위협이 아닌 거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깜짝 놀랐던 것보다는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할 정도이냐.
예. 아, 저거 베껴서 저런 거야.
네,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라고. 예.
또 두 번째는 이 베낀 것도 베낀 것 같기도 한데 또 알려진 것보다 더 많은 돈이 투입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저비용을 들여서 비슷하게 만들어낸 AI가 아니라 비슷한 돈, 많은 돈을 들인 게 아니냐라는 건데요.
예.
이 딥시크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AI 모델을 개발하는데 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대략 한 72억 정도가 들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걸 믿을 수가 있냐라는 거죠.
예.
근데 이 금액이 미국 메타랑 비교하면 10분의 1, 오픈 AI랑 비교하면 18분의 1밖에 안 되는 규모여서 이걸 다 믿을 순 없다.
예.
또 의혹을 제기하는 쪽에서는 이 딥시크에 투자한 중국 헤지펀드가 있는데 여기가 그동안 몰래 엔비디아 GPU를 한 5억 달러어치는 사들인 걸로 추정이 된다.
예.
그런데 이게 그러면 딥시크의 AI 모델 개발에 쓰인 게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비싼 반도체 칩을 여기도 쓴 게 아니겠느냐라고 의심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미국이 그동안 엔비디아 고성능 칩이 중국으로 못 가도록 여러 통제 조치를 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딥시크가 우리가 엔비디아 좋은 칩 많이 가지고 있어요 라고 밝힐 수는 없지만 그래서 아마도 공식적으로 밝힌 것보다는 돈을 더 많이 들였을 거다라는 거죠.
예. 예. 실제로는 비슷한 비용 들었을 수도 있다. 예.
네. 그래서 그런 의혹들은 일단 사실은 이 딥시크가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는 이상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는 부분들도 있고 또 조사가 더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
예. 근데 독자적으로 저렴하게 모델을 발표했다고 해서 깜짝 놀라서 엔비디아 주가도 20% 가까이 떨어뜨렸는데 독자적으로 개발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돈이 적게 들었을 리가 없어 라는 현실 부정은 마음은 편할 수 있는데 <laughs> 그랬을 거라는 증거도 없는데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지 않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게 맞습니다.
이게 꿈인지도 몰라라는 생각인 건데 그렇게 들리네요. 예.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근데 만약에 사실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이 저비용으로 정말 괜찮은 이 빅테크 플레이어들과 어깨를 겨눌 수 있는 정도의 AI를 만든 게 사실이라고 해도 이게 AI 시장이 확 커지는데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단팥빵을 만들어서 5,000원에 팔고 있었는데 옆집에 지금 단팥빵을 500원에 파는 가게가 생긴 데다가 여기가 레시피까지 공개해버린 거거든요.
예.
그러면 제가 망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저는 물론이고 이 레시피를 보고 더 싼 가격에 단팥빵 만드는 가게가 늘어날 거고 그러면 단팥빵을 먹는 사람 수도 이전보다 훨씬 많아질 테니까 결국은 저도 잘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
네, 그래서 AI 시장에서도 개발 비용이 낮아지면 이 AI를 활용해서 서비스를 만드는 기업들, 여기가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니까 그럼 시장이 확 커질 거고 이 AI 기업들도 이걸 계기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거다라는 논리죠.
이게 그렇게 좋은 거였으면 진작 저렴하게 그럼 공개를 하지 왜 저렴하게 공개를 안 하다가 중국이 공개한 다음에 에이 저렴해지면 더 좋은 일도 있겠지라고 또 자기 위안을 삼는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중국이 이번에 발표한 게 그러니까 깜짝 놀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깜짝 놀랄 만한 건 아니다라는 거지 이거 자체를 완전히 평가절하고 무시할 만한 것은 또 아닌 거죠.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네 번째는 미국 정부가 가만히 있진 않을 거다. 이렇게 됐으면 트럼프 행정부가 더 저사양, 더 낮은 사양의 반도체까지 규제 대상에 포함하지 않겠느냐라는 거고 또 산업계도 예를 들어서 마크 저커버그 메타 최고 경영자가 국익을 위해서는 미국이 AI 표준이 되는 게 중요하다.
예. 아, 미국 정부의 자금이 이쪽으로 더 쏠릴 수도 있겠다. 중국과의 경쟁을 의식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한 것도 이 딥시크 뉴스가 오히려 AI 인프라 투자가 우리가 정말 더 잘해야 될 거라는 이 확신을 더 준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빅테크 기업들이 사실은 AI 관련한 투자를 그럼 싸게 만들 수 있으니까 반도체 좀 덜 쓰는 거 아니야? 라는 거였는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예.
딥시크가 AI 모델 발표한 이후에 마이크로소프트랑 메타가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여기서 두 회사 모두 다 우리는 인공지능 관련한 투자를 줄일 생각이 없다.
예.
메타는 올해 한 600억에서 650억 달러 정도 비슷하게 AI 투자 이어갈 거다. 마이크로소프트도 계속 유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걱정했던 대로 뭐 엔비디아나 반도체 만드는 TSMC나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기업들의 일감이 당분간 줄어들지는 않을 거다라는 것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충격을 받을 만한 것들은 아니었다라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고요.
근데 중국이 이거 발표하자마자 이틀 후에 있었던 자리에서 우리는 줄일래요라고 말하기도 또 어렵고 일단은 생각은 좀 해볼게요라는 생각일 텐데 전반적으로 들어보면 이 주가를 걱정하는 많은 분들의 희망적인 분석과 기대가와 바람이 반영된 분석 같다는 생각이 꽤 드네요.
네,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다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 딥시크 뉴스를 통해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앞으로 이 AI 모델, AI가 산업에 굉장히 많이 쓰일 거다라는 이야기들은 나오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것들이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이 이제 시작되는 그런 모양새가 아니냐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게요. 중국으로의 또 통제가 더 심해질 가능성도 있고 또 그럴수록 또 중국은 더 빨리 개발하려는 노력을 할 가능성도 꽤 있고 그렇게 들리네요.
네. 네.
김현우 소장님, 침수차라고 하는 게 일단 한번 물에 잠겨서 중고차 살 때 이런 차 조심해야 된다고 우리가 자주 들었던 그런 차들인데 이걸 수출을 가능하게 하자는 법안이 발의됐군요.
네. 네. 팁을 공유하죠. 예. 네.
지금은 수출을 못 하나 봐요.
사실 수출도 안 되고 국내 유통도 금지돼 있습니다. 물에 완전히 잠겼던 전손 침수차라고 하거든요.
예.
이거는 이 폐차 요청을 해야 되고 폐차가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전손 침수가 되면 30일 이내에 폐차해 주세요라고 해야 되고 이거 어기면 과태료도 부과되거든요.
예.
근데 기존에는 국내 유통만 금지가 됐었는데 재작년 2023년 6월부터는 그 차에 부착된 안전장치, 또 전기장치 이런 것까지 유통이 금지되면서 사실상 전손 침수차는 아예 국내나 수출 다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침수차 구별법 이런 공유되는 팁 같은 거 법적으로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예.
필요가 없는 건데 그럼에도 폐차했습니다라고 속이고 수출하려다가 국내 유통하거나 아니면 부품을 국내 유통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 법이 개정된 거예요.
예.
이게 당시에 개정될 때는 이제 수입국 그 전손 침수차를 사가는 나라의 국민의 안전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도 있었지만은 그거보다는 국내 침수차 유통을 아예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라는 목적이 좀 컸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수출을 허용하면 국내에서는 안 돌아다닐 거 아니냐.
네.
막았더니 자꾸 국내에서 돌더라.
아닙니다. 수출을 하게 해놨더니 수출한다고 해놓고 속여가지고 국내로 유통시키더라. 그래서 아예 수출까지 막아버리면 이거 당연히 폐차를 해야 되는 거니까 원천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막아놓은 겁니다.
아, 그렇게 하려고 했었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예.
그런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실 이 수출을 금지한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수출이나 수입 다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개발도상국이나 안전기준 낮은 나라에 수출이 되고 온전한 상태로 그냥 차량 전체를 수출하거나 아니면 부품만 따로 떼어서 수출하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나라별로 다 다른데 해당 나라에서 안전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면 뭐 부품만 따로 떼서 사용한다는 게 공식적인 입장이기는 하지만 정상차로 둔갑해서 문제 일으키는 경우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당연히 있습니다.
음. 음. 예.
예를 들자면 뭐 슬로바키아나 체코 같은 나라는 주로 뭐 독일, 벨기에, 네덜란드 같은 곳에서 차량을 수입하거든요.
음.
주로 이제 독일에서 많이 수입하고요. 그런데 이들 나라에서 이제 슬로바키아 같은 나라에서 독일이나 이쪽에 홍수가 발생하면 그 직후에 수입차에 대한 이 수입 중고차 판매에 대한 광고하고 홍보가 급증하더라는 겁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홍수가 난 침수차들이 들어와 가지고 슬로바키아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섞인 외신들도 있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수입하는 국가들은 사실상 어디나 이런 위험들을 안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수출 자체를 금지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사실 유일합니다.
음. 음. 우리나라는 수출을 허용했더니 수출할 거예요라고 하고 폐차를 안 하더라.
예, 그렇습니다.
그게 걱정이고. 그럼 지금 이제 수출을 다시 허용하면 좀 상황이 나아질 걸로 보는 겁니까?
네. 글쎄요. 이제 사실상 그게 수출을 허용한다고 했을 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진 않죠. 앞서 말씀드린 국내 유통을 차단할 수 있는 건 다른 방법으로 막아야 되는 거고, 일단 그럼 수출을 왜 허용을 하겠다는 거냐.
음.
이게 침수차라고 해도 쓸만한 부품 있고 다른 나라도 다 수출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금지하는 거는 과하다는 게 이제 관련 업계 요구예요.
예.
그러니까 뭐 핑계를 요번에 개정안에 보면 갖다 붙이기는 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보통 이제 침수차가 발생하는 건 해마다 다르긴 하지만 한 7,000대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원 재활용을 목적으로 수출하는 경우에 수출을 허가하자.
예. 음.
그리고 수입국의 안전을 위해서는 계약 체결 전에 이거 침수로 인해 가지고 전손 처리된 차량이다라는 걸 고지를 하고 자원 재활용하는 목적으로 우리가 수출하는 겁니다 라는 걸 계약 체결 전에 설명했다라는 거를 보고를 하면 이건 이제 수출을 허용해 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예. 음. 그 다른 나라들은 수출을 허용하면 수출이 되니까 오히려 사가는 나라에서 걱정들도 하는 건데 우리나라는 수출하겠다고 하고 자꾸 국내 유통을 한다는 건 우리나라 침수차는 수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과거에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 같은데요.
네. 혹은 수출해가지고 버는 돈보다 몰래 속여가지고 국내 유통을 시킴으로써 버는 돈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차라리 그게 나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다시 그럼 다시 재발되지 않을까 걱정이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우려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8시 30분에 다시 모여서 경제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